오월 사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정결과 거룩함을 위한 회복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선 열방들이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였을 때에 그들은 자신들의 힘과 우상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공의로 고레스 왕을 일으키셔서 바벨론을 정복하시는 모습을 통하여 열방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열방들을 향한 하나님으로 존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열방들의 공격 가운데에서 개인적인 연약함으로 그리고 환경적인 이 여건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두려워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들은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열방들의 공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붙들고 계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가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바벨론 유수 가운데에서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가 파기되지 아니하였으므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계시고 그리고 붙들고 계시며 버리지 아니하시겠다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비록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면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정결과 거룩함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믿고 나아갈 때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무엇이 사라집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표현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강조하고 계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강하게 하신다고 하면 그들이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들은 임마누엘의 쓰리피를 여러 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언약의 백성들이 두려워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불평과 불만으로 인하여 세상살이 가운데에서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임마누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 삶의 환경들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갈 때에 그들을 괴롭히고 있는, 있었던 자들이 아무런 영향력도 없는 자들로 바뀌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라 되리니. 임마누엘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루어지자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었던 자들이 어떻게 되어지고 있습니까? 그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리고 그들의 영향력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었던 자들이 허무한 존재들로 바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사야 선지자는 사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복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불평과 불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정결함과 거룩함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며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